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 주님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을 함께 찬송하시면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고 천국의 기쁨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의 그 이름을 붙잡고 주님을 따르고자 새벽부터 이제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붙잡고 예수와 동행하기 원하는 이 우리 어, 귀한 성도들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필요한 어, 말씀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께서 선하고 아름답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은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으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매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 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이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 노릇하리라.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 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아멘. 어, 오늘은 천년 왕국과 최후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한계시록은 어, 상징과 어, 은유적인 표현이 가득하기 때문에 우리가 직관적으로 텍스트를 이해하기에는 어, 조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은 어, 여러 가지 의문점이 생기는데요. 어, 첫 번째로 천사가 사탄을 잡아서 무저갱에 천년 동안 결박해 둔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근데 또 잠깐 풀어놔서 마지막으로 못된 짓을 벌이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용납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사탄이 무저갱에 갇힌 천년 동안 예수를 따르고자 짐승에게 순교당한 사람들이 부활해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 한다고 나오는데요. 그렇다면 이 천년의 시기가 언제를 뜻하는지도 궁금하고요. 또 이들이 부활한 것을 가리켜 어, 첫째 부활이라 하고 본문 십사 절에는 둘째 사망이 있다고도 나오는데, 그럼 죽음도 두 번이고 부활도 두 번 있을 거라는 건지도 헷갈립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이것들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어, 다루려고 하는데요. 먼저 우리 본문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아멘. 어, 앞서 성도들을 핍박하던 두 짐승이 체포되어 유황불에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어, 이들의 리더인 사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타, 사탄 역시 한 천사에 잡혀서 무저갱에 갇히게 되죠. 어, 무저갱은 문자적으로는 바닥이 없는 구덩이, 즉 끝이 없는 구덩이를 의미하는데요. 여러분, 끝이 없는 구덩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끝이 없는 구덩이 없잖아요. 아무리 깊어도 끝이 있잖아요. 그렇기에 이 무저, 무저갱은 어떠한 피지컬한 공간이 아니라 영적 억압, 영적 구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사탄은 그러한 영적 구속을 당해서 천년 동안 어, 사람들을 미혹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천년 후에 잠깐 풀려난다는 것에 있어요. 그리고 사탄이 풀려난 뒤에 뭘 합니까? 본문 십칠 절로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아멘. 음, 사탄이 풀려나서 뭘 한다고 나옵니까? 전 세계 민족들을 미혹해서 마지막 전쟁을 벌인다고 나오죠. 어, 물론 사탄과 그의 추종자들은 어, 그 추종자들이 성도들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도시를 둘러싸고 공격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사탄 역시 두 짐승들과 마찬가지로 유황불에 던져져서 영원토록 고통당하게 될 거라고는 하는데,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점은 왜 굳이 하나님께서는 사탄을 천년 동안 가둬뒀다가 잠깐 풀어줘서 또 그가 전쟁을 일으키게 냅두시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음, 처음부터 그냥 사탄을 유황불로 보내버리면 되잖아요. 왜 굳이 천년 동안 가둬놨다가 한번 또 풀려나서 우리를 고생시키냐 이 말이죠. 어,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천년이 언제를 뜻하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요. 새벽이라는 시간상 아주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사탄이 무저갱에 갇히는 천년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교회 시기를 가리킵니다. 천년 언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그 교회 시기를 가리킵니다. 즉 문자적으로 어떤 천년의 시간이 아니고요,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어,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다 은유적 표현이고 또 상징이라고 했잖아요. 따라서 천년의 기간 역시 상징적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천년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후 십자가 승리로 시작되었고요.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 끝이 납니다. 그렇게 지금 우리는 이 천년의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기죠. 목사님, 오늘 본문을 보면은 사탄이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갇혀서 만국을 미혹하지 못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지금도 사탄으로부터 미혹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게 논리적으로 말이 됩니까? 라는 질문이 생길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여러분. 사탄은 지금 무지, 무저갱에 갇혀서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근데 우리도 사탄으로부터 유혹을 받는 것은 사실이죠. 그렇게 이걸 어떻게 이해, 이해해야 하냐면요. 아까 제가 무저갱이 어떤 피지컬한 공간이 아니라 영적 억압, 영적 구속을 뜻한다고 했잖아요. 어, 여러분, 사탄이 어떻게 그러면 영적 억압을 당하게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역으로 말미암아 영적 구속을 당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사탄의 권세가 무엇입니까? 음, 스가랴서 삼 장과 요한계시록 십이 장을 보면요, 사탄은 하나님 앞에서 성도를 고발하는 자라고 나옵니다. 사탄이라는 단어 자체도 히브리어로 대적자 혹은 고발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따라서 사탄의 권세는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를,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고발하는 데 그 권세가 있는 거예요. 예컨대 검사의 역할과 같은 것이죠. 검사가 우리를 직접적으로 해하거나 혹은 죽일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를 괴롭힐 수 있죠. 우리의 잘못을 고발해서 법정에 세우는 것으로. 사탄의 권세가 딱 거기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은 우리를 직접 해하거나 죽일 수 없습니다. 그럴 만한 힘도 능력도 없어요. 근데 우리를 죽음으로 이끌 수 있죠. 우리를, 우리의 죄를 공의로운 심판자 되신 하나님 앞에 고발하는 것으로 우리를 죽음으로, 죽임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죄의 삯은 뭐라고 나오죠? 성경에 죽음이라고 나오죠. 그렇게 우리의 죄를 고발하는 것으로 공의로운 하나님께서는 심판자 되신 하나님은 공의로운 심판을 하셔야 되니까 그 고발하는 것으로 우리를 죽음으로 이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권세가 사라지게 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발할 근거가 완전히 사라져버리게 된 겁니다.
따라서 사탄이 무지갱, 무저갱에 갇혔다는 것은 영적으로 구속되고 또 억압되었다는 것인데, 이는 사탄이 아무것도 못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의 죄를 고발할 권세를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즉 사탄은 여전히 우리를 유혹해서 죄에 빠뜨릴, 빠뜨리려고는 할 수 있지만, 그래봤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문제를 이미 다 해결해 주셨기에 사탄이 할 수 있는 건 사실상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음, 그렇기에 나중에 사탄이 잠깐 풀려나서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물론 그때는 지금보다는 훨씬 더 강력한 영적 미혹과 또 혼란이 있겠지만 결국 우리는 승리할 것이고요. 사탄과 그의 추종자들은 유황불에 떨어져 영원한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꼭 믿으심으로 뭐 사탄이나 뭐 마귀를 두려워하지 말고 승리자, 이미 승리한 승리자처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께 우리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어, 그리고 두 번째 의문점, 오늘 본문에서는 첫 번째 부활이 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두 번째 부활도 있다는 것인가? 또 둘째 사망도 있다는 것인데, 둘째 사망이 있다는 것은 또 첫 번째 사망이 있다는 것을 뜻하잖아요. 그러면 결국 죽음도 두 번이고 부활도 두 번인가 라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저만 궁금한 거 아니죠? <laughs> 우리 본문 사 절로 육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뱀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가리키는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음, 사탄이 무저갱에 갇힌 천년 동안 예수를 따르고자 우상 숭배를 하지 않고 짐승에 순교당한 자들과 또 끝까지 짐승의 표를 거부하고 신앙을 지킨 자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해서 어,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 부활을 가리켜 첫째 부활이라고 하고요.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또 거룩해서 둘째 사망이 그들을 해하지 못한다고 나오죠. 어, 여러분, 음, 사탄이 무저갱에 갇힌 천년의 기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의 교회 시대라고 했잖아요. 그렇다면은 초림과 재림 사이에 지금 예수님께서 부활해 계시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지금 뭘 하고 계십니까? 지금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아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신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근데 예수님 혼자서 통치하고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 옆에서 같이 통치하는 자들이 있는데요. 그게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에 따르면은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 말씀 때문에 짐승에게 순교당한 순교자들, 죽임당한 순교자들, 그리고 우상 숭배하지 않고 짐승의 표를 거부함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 이들에게는 예수님 안에서 영원히 살아나는 영원히 살아나는 첫째 부활의 특권이 주어진 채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을 통치하게 되고요. 천년 왕국이 끝나는 예수님의 재림의 때 이들은 몸의 부활, 즉 둘째 부활까지 경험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 재림하실 때 우리 모두는 둘째 부활, 몸의 부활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죽은 사람들은, 우리가 만약에 지금 죽은 채로 가면은 우리는 그냥 가는 거고요. 부활해서 가는 거고, 죽은, 죽은 자들은 둘째 부활, 몸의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미 죽은 자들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부활한 첫째 부활을 경험하고 그들은 예수님 옆에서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을 통치하고 있을 거라는 거예요. 어, 또한 음, 둘째 사망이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나오는데요. 왜냐하면 둘째 사망은 이 땅에서 죽음 이후에 있을 영원한 지옥 심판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 후반부에 나왔듯이 사탄과 그에게 속하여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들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지옥의 불바다에 던져지게 될 겁니다. 반면에 예수를 따르는 우리 크리스찬들은 천국에서 영원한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어, 세상의 유혹과 쾌락 안정에 무릎 꿇지 않고 어떠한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간 자는 최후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죽음조차 감히 어찌할 수 없는 천국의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 대신에 물질과 쾌락과 혹은 안정을 숭배하는 자들은 지옥의 불바다에서 영원한 고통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잠시의 쾌락을 위해서 영원을 팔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대신에 우리를 구원하고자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만을 의지하며 최후 최후 승리의 그날 그간의 수고와 눈물 다 닦아주시고 보상해 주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주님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 좁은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 우리 먼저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 어, 이 땅에서의 삶은 길어봤자 백 년이지만 이 땅 이후의 삶은 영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둘 중 하나, 천국 혹은 지옥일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을 소망하며 오늘도 주님 따라 십자가의 길, 좁은 길을 걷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깐의 쾌락과 안락함을 위해서 영원을 팔지 않고 잠깐의 고난과 환난을 인내하며 주님과 함께 영원한 승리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사랑하는 내 가족과 친구 또 지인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만 구원받을 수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신 것 같이 나의 사랑하는 부모님, 남편, 아내, 자녀들, 형제, 자매들, 친구들 다 불쌍히 여겨주시사 그래도 꼭 예수님 만나서 나와 함께 첫째 부활 또 두 번째 부활을 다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과 또 그의 가족들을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 가지 질병으로 또 정신적 고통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과 또 그들을 보살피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사 한 사람 한 사람 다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친히 만나 주시고 치유해 달라고, 그래서 주님 안에서 완전히 회복되고 또 위로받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다 같이 주여 크게 외치고 간절히 기도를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 오늘도 우리를 예배자를 불러주시고 또 말씀 듣게 하시고 또 기도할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자격 없는 우리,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시고 생명책에 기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역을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갚아주셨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 영원한 승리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것은 내가 어떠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어떠한 특별한 뭐 어떤 것을 해서가 아니라 오직 주님의 십자가 그 보혈의 은혜 덕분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것 같이 내 주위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나의 가족들, 나의 부모님, 나의 배우자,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 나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직장 동료들, 친구들, 그들도 주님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자격 없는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하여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듯이 그들 또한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사 하나님 우리 모두를, 나를 주님의 복음의 통로, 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사 나를 통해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고 그들 또한 나처럼 예수님 믿고 나처럼 같이 영원한 천국에서의 그 삶을 소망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해 주셔서 감사, 감사드립니다. 이 땅의 삶은 길어봤자 백 년이지만 이 땅 이후의 삶은 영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천국 혹은 지옥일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사탄에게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따라 십자가의 길, 좁은 길을 걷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탄의 권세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말미암아 다 잃었습니다. 그렇기에 그 이미 패배한 사탄을 따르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걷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는, 오늘도 승리의 하루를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과 또 그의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육체적으로 연약할, 연약해질 때입니다. 아버지, 지금 육체적으로 힘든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각각 질병으로 인해서, 또 어, 영적인 그런 고통을 인해서, 또한 정신적 고통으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과 또 그들을 돌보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시고 심방하여 주시고 주님의 치유의 손으로 만져주시사 그들이 주 안에서 완전한 회복, 완전한 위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다시 한번 육체적으로 강건해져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 함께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 좁은 길, 좁지만 그 승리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